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육 장 미리 다 읽고 숙지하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아멘. 히브리서 지금 계속해서 대제사장을 드러내는데 이 대제사장은 바로 땅에 있는 대제사장은 사람이 뽑았다고 얘기했습니다. 아론의 계열에서 사람이 정한 것이고, 그 이후에 이제 멜기세덱의 반차를 드러내면서 이 멜기세덱에 관한 이 대제사장 예수에 대해서, 즉 낮은 대제사장과 높은 대제사장의 바로 이 비교, 즉 다시 말하면은 땅의 끝과 하늘의 끝의 비교, 이것이 칼 바이오메러 용법이라고 했죠. 낮은 것을 드러내어 높은 것을 더욱 돋보이게 설명하는 것, 이런 방식으로 또 구약의 시편을 드러내서 또 말하고 설명하는 것, 이것이 바로 히브리인들이 사용하는 미드라시 방식이죠. 이 히브리서는 신학 논문처럼 보고서처럼 스데반의 설교를 확대 어, 번역해서 다시 헬라어로 설명하는 것, 어, 그것을 신학적인 어떤 조건들을 잘 설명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이 방식으로 히브리인들에게, 히브리인들이라는 것은 당시에 유대에 있는 이스라엘들과 팔레스타인에 있는 유대인들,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 이것을 바로 히브리인들이라 했죠. 이 사람들은 당시 어떤 처지에 있었습니까? 시대는 로마의 박해가 시작되는 그 시대의 사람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몇 년 뒤 약 삼십여 년을 주님 오시기를 고대하고 기다리다가 지친 사람들, 그 형제들을 위해서 바로 이 히브리서를 쓴 신학자, 바울인지 아볼로인지 디모데인지 디도인지 누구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지만 성경의 내적 증거를 통해서 바울일 경우가 어, 많다 했는데 어, 누가 썼거나 이것은 하나님의 제일 저자라는 것을 명심하면서 오늘 육 장을 통해서 이 히브리서는 무엇을 암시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을 증명하기를 원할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육 장 일, 이 절에서 읽었듯이 도의 초보를 버리고 완전한 데 나아갈지니라.
이 완전하다는 것은 성숙한 신앙의 상태를 말합니다. 어, 이 성숙한 신앙의 상태는 박해를 견딜 수 있고 당시에 그 기다림 가운데에 끝까지 믿음을 어떻게 카테코 붙잡고 갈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믿음을 시작하시고 세우시고 그 아브라함이 믿음의 주라고 히브리인들은 알고 있었어요. 또 그것을 모세 시대의 모세 오경을 통해서 이 모세 오경을 자신들의 정경으로 알고 끝까지 붙들고 있었던 히브리인들, 모세를 천사로 비교하죠. 예, 이 히브리인들, 즉 유대인들은요, 천사를 아주 우상했어요. 이 천사라는 말은 하늘에 있는 천사도 천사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자로 보낸 이 사자를 천사. 그래서 모세 같은 분은 모세 오경을 만들고 십계명을 하나님께 받은 분으로서 우상화되어 있죠. 그까지 아는 것이 바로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도의 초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도는 바로 로고스이지요. 당시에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어, 본받은 사람들은 이 하늘의 것, 하늘의 것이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땅의 것이 있다는 플라톤의 이데아론에 입각한 이러한 논리적인 사고의 틀을 가지고 있었고, 히브리서 저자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하늘에 있는 대제사장, 땅에 있는 대제사장, 이것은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어, 철학적으로도 사상적으로도 아주 공부를 많이 한 신학자였고 철학자였으면서 신앙인이었고 신학자였고 사도였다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어, 세례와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 그리고 영원한 심판에 관하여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히브리인들이 알고 있는 것은 모세 오경에서 끝났어요. 그런데 암흑기를 지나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선포하셨죠. 그러면 새 하늘과 새 땅은 옛 선지서의 에스겔이나 다니엘에서 암시가 되어 있어요. 그런 가운데 있지만 이들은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없었어요. 그런 가운데 유대 기독교인 개종자들이 생기는 것이죠. 우리가 갈라디아서에서 이신칭의 믿음, 이 사람이 복음의 초청을 받고 바로 이 중생, 거듭남이지요. 이것을 통해서 회심을 통해서 칭의받고 아들이 되는 이 과정의 신학적인 문제들이 바로 어, 일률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 한 개씩 끊어서 일어날 수도 있고 단번에 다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이러한 가정하에서 이러한 신학의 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고 이신칭의 믿음, 그 믿은 사람은 바로 안식에 들어갔다라고 사장에서 안식을 설명하면서 바로 이 저자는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이 시작되었고 그것은 믿음이 시작되었고요. 이 믿음 가운데에 바로 믿었다라면 안식을 얻었다. 하지만 이 안식은 완전하고 온전하고 완성된 안식이 아니라 어떤 안식이죠? 이미 받았지만 아직은 완성되지 않은 안식이죠. 그죠? 우리의 구원을 설명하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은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은 이 땅의 삶을 통해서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견인을 통해서 끝까지 영화에 이를 때까지 그 기간들, 시간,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인가요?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와 이 땅의 시간 크로노스가 끝나는 시점, 재림의 때지요. 그죠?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완성이 될 수가 없고 오셔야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믿음을 가졌지만은 어, 갈라디아서에서 이분들이 다시 유대인들이 유대교로 돌아오라고 완전하지 하지 않은 그 도의 초보, 오히려 그 완전한 복음을 도의 초보로 그렇게 폄하하면서 돌아오라고 할 때 이미 돌아간 사람도 있고 할례를 다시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이 글을 쓴 것입니다. 삼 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이 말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선택 안에 있고 우리가 믿었다면 우리의 구원은 확실하게 이루어졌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한번 빛을 받았죠. 구약의 성도들도 언제 받았지요? 이미 출애굽할 때 세례 받았어요. 그 세례는 인가표예요. 그 물세례 어, 한 명씩 할 수가 없어서 이백사십만 명을 홍해 물속으로 지나오게 하신 게 바로 세례이죠, 여러분. 이것을 한번 비침을 받았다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늘의 은사를 맛봤죠. 무엇을 맛봤죠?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하는 만나를 매일 맛봤죠. 그걸 몇 년 동안 먹었습니다. 사십 년 먹었어요. 그렇게 해도 이 사람들이 어, 깨닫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럴 때에 이미 어, 성령이 구약 시대에도 있었죠. 그죠? 이 신약 시대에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렸다고 했는데 성령의 모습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비둘기를 보여주신 거예요. 하늘에 성령이 계시니 땅에도 있으니까 이런 방식으로 설명을 했는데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한 대로 못 나아가고 지금 이 히브리인들이 불안하다는 것이에요. 즉 믿지 않는 이스라엘 전체 히브리인들과 개종했지만 믿음이 불안한 사람을 포함한 이분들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유대인들도 하나님 믿으면 천국 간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퍼센트 부족한, 이 퍼센트 빠지면 완전하게 그냥 어, 죄와 사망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지요. 그죠? 그리고 육 절에 타락한 자들은, 이럴 때 타락한 자들은 변절자라는 뜻입니다. 원어에. 변절자는 누구지요? 기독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개종했다가 다시 돌아가는 것을 이때는 타락한 자들 변절자, 당시에 어, 다시 할례받은 그 변절자를 말하고요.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왜 그런가 하면 한번 구원받았어요. 이건 하나님의 선택 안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다시 죄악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돼요? 어, 장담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이유는, 그러면은 이제 지금까지 우리 신학에서 두 파가 지금까지 겨루어오면서 싸움이 있어요. 알미니안주의. 한번 구원받았다가 어, 죄를 지으면은 구원받을 수 없다. 칼빈주의는 어, 한 번 받은 이신칭의 믿음은 끝까지 구원이 보장된다. 단 타락하면 어떡하느냐? 하나님께서 견인하시기 때문에 견디고 인내하게 하고 다시 회개시켜서 구원으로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선택의 완전성이며 구원의 하나님 주권성을 대변하는 칼빈주의 이론이 맞지요, 여러분. 우리가 믿은 이 구원이 완벽하지 않다라면 왜 안식에 들어갔다라고 저자가 얘기하고, 그 안식은 지금도 우리가 어, 바로 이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것을 하리라 이렇게 또 설명을 하겠습니까? 이것은요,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회개할 수 없나니, 이렇게 강한 어법을 쓴 이유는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너 한 번만 더 나쁜 짓 하면은 어, 지옥 보낸다. 그 아들이 한 번 더 나쁜 짓 했다고 아버지가 지옥 보낼까요? 하지 말라는 얘기죠. 회개하라는 얘기죠. 예, 변절자가 되지 말라는 그러한 얘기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 반어법이라고 하지요. 예, 너 한 번만 더 어, 나쁜 짓 하면은 잘라버린다. 진짜 자르겠습니까, 아버지가? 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다시 그런 타락한 자, 즉 변절자가 되지 말라는 그런 얘기고, 그것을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합니다. 이 말이 뭐냐 하면요, 십자가에서 욕되게는 치욕스럽고 부끄럽게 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자기 자신이 스스로 못 박는다, 원하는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 고백의 말씀을 늘 암송하고 외우면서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그러면은 심하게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썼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칠 절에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을 불사름이 되니라. 여러분, 이 내용을 읽으면 어디에서 연관되는 구약의 어, 성경 기억나죠? 창세기 이 장과 삼 장에 아담과 하와, 즉 아담이 하나님께 먼저 명령을 듣죠. 선악과를 먹지 말라. 아담이 들었어요. 나중에 하와를 만들어서 결혼해서 함께 살아요. 아담이 하와에게 전달했겠죠. 그런데 제대로 전달을 안 했는 것 같아요. 사탄이 꼬시니까 하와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로 이렇게 얘기해요. 분명히 선악과라고 아내에게 가르쳤어야 되는데 이 아담은 가르치기에 부족했던 것. 이것을 히브리서에는 너희가 듣기를 둔함으로 이렇게 표현했죠. 그 둔하다는 말은 말씀을 알아가는 기노스코 훈련에 게으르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말씀에 게으르면은 자식에게, 아내에게, 성도에게, 그리고 이웃들에게 자기가 들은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지 않아요. 이것이 오늘날 교회의 문제예요, 여러분.
아담이 들었어요. 하와에게 전도했어요. 어, 그 전도하면서 말씀이 변질되었어요. 그 변질을 포함한 타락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미 하와는 마귀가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꼬셨겠죠. 유혹했겠죠. 페이라스모스, 테스트와 temptation이 있어요. 왜? 왜? 하나님과 같이 눈이 밝아져서 갖게 된다는 그 유혹에 하와가 넘어갔어요. 여러분, 하와는 타락하고 마음이 이미 저것을 먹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먹었죠. 그죠? 그렇게 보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다. 그러면 그 원칙에 의해서 하와는 타락 후에 선악과를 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담도 먹였죠. 그죠? 그렇게 해석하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쉽게 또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어, 타락한 그 땅이 내는 것이 바로 가시와 엉겅퀴예요, 여러분. 지금 이 히브리인들에게 설교를 하고 있지요. 이 히브리인들이 구약에 매여갖고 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 마음 땅들이 가시와 엉겅퀴만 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심판 때에 불사른다라고 얘기했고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전체를 놓고 히브리 기자는 너희들 마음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내기 때문에 다 심판받을 수 없다. 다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그 마지막은 불사름인데 회개하라. 이것을 전제한 말이지요. 자, 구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지만 사랑하는 자들이 누구죠? 개종한 기독교인들이죠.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죠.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바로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았고 이미 시작된 천국이 우리에게 완성을 기다리면서 주님 오시면 완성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믿음을 카테코 붙들고 있으면은 완성된다는 것을 확신시켜주는 말이지요. 십 절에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잃어버리지 아니하셨느니라. 십자가에서 이미 섬겼고 지금도, 이 지금이라는 것은 히브리서 쓴 이 당시에 칠십 년 이전 육십 년 그 중간이죠. 그죠? 그 당시에 이미 예수님께서 보내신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었죠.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십일 절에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아, 부지런함이죠. 예, 게으르고 듣기에 둔하다는 말은 게으르고 둔하였다 이런 뜻이죠. 여기에서 이제 그 반대인 부지런함이죠. 기노스코 훈련에 부지런하려면 어떻게 해요?
들은 말씀을 곱씹어서 내 것으로 가택고 붙잡아야 되죠. 그 붙잡는 일을 포함한 말입니다. 십이 절에 답이 나오죠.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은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게으르지 아니하고 부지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붙들어야 되죠. 붙들려면 내 마음에 받아들인 것은 지각에 훈련시키는 것이죠. 바로 이 훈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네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십오 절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마치 오래 참고 믿음이 너무너무 좋고 그렇게 해서 약속을 받았다. 아브라함의 행위의 포인트가 있는 것이죠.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자기 마음대로 아들 낳았어요. 이스마엘 낳아버렸죠. 그 뒤에 하나님께서 백세 돼서 이삭 주셨어요. 그, 어, 그 약속을 못 기다리고 사라와 아브라함이 짠 공작이 뭐죠? 하갈 들여서 아들 낳았어요. 우리는 경수도 끊어졌고 이제 노쇠했으니까 하나님 말씀은 뒷전에 두고 믿지 않은 그런 행위를 했고요. 또 옮길 때마다 아내를 팔아먹었어요. 아브라함은. 그렇죠? 아내 팔아서 부자 된 사람이 누구죠? 아브라함이에요. 그 아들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가운데에 있었는데 어떻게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 약속을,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오래 참아 주셨다는 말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반어법이에요. 사랑하는 아들, 참 훌륭하고 존경스럽습니다. 지금까지 잘 자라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딸도 감사합니다. 성도님들도 감사합니다. 우리 캄보디아 유학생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은 항상 이렇게 얘기하죠. 요걸 그대로 믿으면 안 돼요. 반어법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들 키우신다고 고생했다. 어, 벌레 모안도 못한 생각과 사상과 어, 조급함과 아집과 고집으로 가득 찬 죄악의 덩어리인 어린아이 때부터 지금까지 여러분을 부모 밑에서 용납하며 그 부모를 참게 하시면서 그 어려운 가운데 참아주신 하나님의 공로를 말하기 위해서 그렇게 목사님이 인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물론 우리 공신아 같은 이런 훌륭한 유학생들도 있어요.
예, 자기 가정을 돌보면서 하기도 열심히 하면서 선교의 정신으로 하는 그런 청년들이 있어요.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또 우리 스마이 전도사처럼 예, 사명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그럴지라도 여러분은 죄인이었었어요. 그리고 죄악을 아직 버리지 않았어요. 죽을 때까지 그 죄악이 우리 가운데에 있어요. 말씀으로 누르고 다스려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혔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미리 계획하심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 옷을 입혀서 보냈고, 그 예수님을 성육신시켜서 십자가에 못 박고 피 흘리시고 우리의 죄값 대신에 당신의 피값으로 우리의 죄책을 갚으시고 우리를 마귀의 손에서 해방시킨 그분이 누구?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의 확정이니라. 여러분, 맹세코 안식에 못 들어온다라고 반어법을 써서 강하게 얘기했죠. 하지만 믿음을 붙들고 있다면 당연히 천국에 들어오는 거예요. 하지만 천국에 못 들어온 사람은 당연히 심판의 확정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성모독죄가 있습니다. 이 신성모독죄는 어떤 죄일까요? 복음의 초청이 있을 때에 이 말씀을 전할 때에 그 자리에서 거부하는 것이 신성모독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말씀을 들을 때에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받아들이려고 할 때에 성령께서 그 생각보다 더 빨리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그 믿음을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은사예요. 첫 번째 은사는요, 바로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들이 다 맺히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사랑에 의해서 온 그 믿음, 구속사의 카리스의 은혜로부터 오는 그 믿음의 은사들이 우리의 삶 속에 맺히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안식에 못 들어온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죠? 너희들은 맹세코 못 들어온다. 하지만 어떻게 됩니까? 믿으면 들어가는 것이죠. 그죠? 예, 그런, 그런 내용들을 알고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죠. 그죠? 그리고 영원한 안식, 그 근원, 아이티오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셔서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죠. 이 당시에 히브리인들도 이제 박해가 시작되면은 작두에 목 잘리고 팔이 잘리고 사자의 밥이 되고 그런 환난을 겪을지라도 믿음을 붙들고 있으면은 이 땅의 죽음을 통해서 동시에 낙원에서 부활하는 그 영광, 독사의 영광 앞에 가서 낙원에 이른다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쟁이 세계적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선교사 보고에 의하면 일개 사단이 전멸했다는 소식도 있어요. 실제 많이 죽은 것 같아요. 지금 숫자를 밝힐 수, 밝히지 않고 있죠. 이런 죽음이 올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붙드는 이 믿음을 가지자는 것이 히브리서 기자이고요. 이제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도 해방 독립국가 되었죠. 그죠? 이천이십삼 년 빼기 천구백사십팔 년 하면은 몇 년 나오죠? 칠십사, 오 년 나오죠. 그죠? 그리고 예수님 비씨 사 년 오셨죠. 그죠? 칠십 년. 해방되고 칠십 년 된데도 가자 지구에 눌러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옆에 성전인데도 돌아가지 않고 거기 정착하고 있죠. 우크라이나에도 바로 유대인들이 정착해 있다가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가죠. 그러죠. 예, 포로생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귀환시키죠. 그죠? 그 의미와도 마찬가지. 자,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로 돌아간다. 그, 그, 그것만 보면 안 돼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아들의 마음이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심이에요, 여러분. 회개예요. 세상에 눈이 박혀 있고 땅에 생각이 묶여 있고 그것이 바로 사탄이 공중마귀가 잡고 있는 이 세상 권세에 눌려 있는 것이에요. 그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하고 말씀을 향하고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이 회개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라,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오라는 바로 회개의 메시지였습니다. 이십 절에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들어갔다는 것은 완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완료형이에요, 여기서. 네. 그래서 이 대제사장, 네, 예수 대제사장은 땅의 대제사장과 차이가 있죠. 사람이 뽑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로 성육신하셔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서 이 땅의 나라의 왕이 되셔서 다스리는 이 통치권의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영단번의 제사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당신의 피값으로 우리의 죄값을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 메시아 그분이라는 것을 히브리서 육 장에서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물론 칠 장에서 멜기세덱에 대해서 잘 설명할 것입니다. 다음 주에 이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시 묵상하고 공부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을 통해서 히브리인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도의 초벌을 버리라고 명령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기초로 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하신 사역, 즉 카리스의 구속사 은혜를 믿으라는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스데반과 또 열두 제자들과 또 그 가운데 사도와 성도들이 전했던 당시의 복음을 이 시간 히브리서를 통해서 다시 정리해서 듣습니다. 이것을 붙들고 카테코 꼭 붙들고 끝까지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강복 선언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또 성령의 치료하심 그리고 역사하심, 회복하신 이 모든 역사들이 오늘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 인생 전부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계실지어다. 아멘.